네, 아, 신인답지 않게 묵직한 연기를 보여준 배우분들이 후보에 올랐는데요. 자, 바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오십사 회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남자 신인 연기상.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배우입니다. 구교환님 축하드립니다.
영화 꿈의 제인의 구교환님은 미스터리하면서도 따뜻한 마음을 가진 트랜스젠더 제인 역을 맡아 몽환적인 인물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관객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구, 구교환이라고 합니다. 음, 어, 감사합니다. 아, 아, 음, 이 상을 앞으로도 계속 연기할 수 있다고 혼자 오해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좋은 세상이 오길 바랍니다. 저도 좋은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